못 먹으니까. 와, 맛있겠어요.
요것은 말이죠. Corn Benny 연어라는 메뉴인데요. 직접 베이킹한 cornbread와 직접 절인 연어 수란이 올라가는 Surry Hills 표 Egg Benedict입니다. 정말 저 소스 보시면 너무너무 저 소스가 되게 특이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서 저 봐봐요. 아주 싹싹 아주 저 소스까지 아주 딱 한 그릇 뚝딱 긁어 먹었습니다.
좋아요.
클로벨리에서 브런치를 먹고 저는 그 근처에 빈 브라더스 커피 하우스 카페를 왔습니다. 어, 워낙 사람이 많았고 view가 워낙 이쁜 곳이라 어, 이제 메뉴판을 보고 버터 스펀지 디저트와 이제 바닐라가 들어가 있는 저는 커피를 메뉴를 시켰습니다. My Andrew는 아하를 시켰고, 자 보세요. View가 아주 좋죠? 더 현대도 보여요. 한번 가보실게요. 추천드려요.
너무 잘 보입니다. 뭐지? 안녕. 안녕. 좋아요. 오늘도 running. 아, 노들섬부터 이 잠원지구 한 바퀴로 돌아서 다시 노들섬으로 갈 겁니다. 아, 조금 다리가 오늘 조금 무릎이 안 좋아서 이제 갑니다. Let's go!
드디어 잠원 대교를 넘어서 이제 돌아갈 건데 조금 쉬었다가 갈까 봐요. 이거 너무 귀엽죠? 스타벅스 뭐죠? 모카. 너무 귀여워요. 안녕. 집에 가야지 다시 돌아서 갑니다. 쭉 뛰다가 잠깐 멈췄어요. 어, 목이 말라서 얼린 물을 안 가져와가지고 포카리 스웨트를. 이제 구름다리입니다. 구름다리 지나갑니다. 화이팅! 저기로 마지막으로 다시 건너서 저쪽으로 제 코스로 갈 겁니다. 마지막 코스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힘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 바퀴를 돌고 한강대교 노들섬으로 다시 마지막 running을 하기 위해 한강대교를 bridge를 다시 걷고 있습니다. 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한강대교 노들섬 네, 시작해서 저기 잠수대교에서 돌아서 한 바퀴 슝 돌아서 마지막으로 노들섬 bridge로 건너서 이제 여기 노들섬 안에 있는 제가 자주 운동하는 공간인데 이렇게 한 바퀴 또 크게 돌 수 있어서 또 마지막으로 힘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모두 힘내자고요. 내일 또 출근이에요. 하!주연 출근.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